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아멘.
네. 오늘 우리는 아주 짧지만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빌레몬서를 나누려고 합니다. 빌레몬서는 옥중 서신서 중에 하나죠. 또, 또한 빌레몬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골로새에 살고 있는 그 빌레몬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면 영화 끝부분에 영화가 끝날 무렵이 되면 검, 검은 화면에 흰색 글씨로 쭉 글씨로 막 올라가죠. 주연 누구, 조연 누구, 또 연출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뭐 이런 사람들이 사람들 이름이 많이 올라가는 것은 그 영화 한 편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그 주인공 한 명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땀과 수고가 있어서 그 한 편의 영화를 만든 것이죠. 성경도 그렇습니다. 성경도 한 편이 완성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함 가운데 많은 사람들의 죽음과 또 수고와 땀이 그 한 편의 그 성경을 만든 것이죠. 오늘 골로새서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보면 골로새서를 전할 자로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사도 바울이 동역자로 세우게 됩니다. 이번 바울의 편지는 로마 감옥에서 편지를 보내는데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와 빌레몬서 이 세 편지를 가지고 두기고가 또 오네시모를 두 증인으로 로마를 떠나게 되는 겁니다. 로마에서 빌레몬이 살고 있는 그 골로새까지의 거리는 이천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한 거리죠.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그 편지를 전달하기 위해 그 여정을 시작하는 겁니다. 이천 킬로미터라고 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사백 킬로미터죠. 다섯 번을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그 거리입니다. 몇 달이 걸릴지 알 수 없는 그 거리죠. 이천 년 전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이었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그때 삼국시대가 이제 막 시작할 무렵이었습니다. 그 옛날에 변변한 신발도 없을 그 시대에 추위와 더위와 굶주림과 그리고 짐승의 위협과 또 도둑떼의 그 위협을 무릅쓰고 그들은 걸어갑니다. 또한 목마름과 허기와 육체의 피곤, 또 육체의 그 아픔, 고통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기고와 오네시모는 그 세 편지를 가지고 묵묵히 걸어가는 거죠. 그냥 바울에게 받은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렇게 그 먼 여정, 여정을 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을 통한 그 두기고와 오네시모는 강력한 하나님을 만난 거죠. 그리고 그 세 편의 편지, 에베소서, 골로새서 얼마나 강력한 편지입니까? 그 편지를 들고 이동하면서 정말 많은 은혜를 받고 그 말씀 위에서 그들은 걸어갔던 겁니다. 두기고와 오네시모는 그 힘겨운 시간을 걸어가면서 별의별 생각을 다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오지는 않죠, 이런 내용들이. 그러나 아무 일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힘든 여정을 그가 걸을 때마다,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마다 두려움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겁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그 손길로 그들을 지켜주시고 또 기도의 응답으로 그들을 보호해 주심으로 인해서 두기고와 오네시모는 날마다 감사하며 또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머나먼 여정을 그들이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믿음 생활을 한다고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믿음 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하면 잘 좋은 일만 있어야 되는데 가정에 분란이 생기죠. 또 자녀들이 또 방황을 합니다. 그리고 사업에 실패가 있고 질병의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교회 와서 또 마음을 좀 편안, 편안하게 살아보려고 하면 지체들 간의 그 다툼이 있죠. 또 보이지 않는 알력, 알력 싸움도 있어요. 그리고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이런 어려움을 이기고 그럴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며 그 과정을 한 발 한 발 통과해 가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큰 아픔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 같이 돌아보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없었다라고 우리는 고백을 하시잖아요. 우리는 두기고와 오네시모를 통해서 그들의 고난을 접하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과 또 한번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들이 편지를 여러 교회에 전달하는 자들이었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예수님의 편지를 전달하는 우리가 두기고고 우리가 오네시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런 신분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믿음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예, 이제 <laughs> 이천 년 전 골로새에 살고 있는 빌레몬의 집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빌레몬은 이름난 부자였습니다. 그리고 존경받는 평신도 사역자였죠. 또 그의 집이 곧 교회였습니다. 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바울은 보통 자신을 소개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다라는 말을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그, 그 사도라는 얘기를 강력하게 하는 것은 예수님의 직계 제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을 본 적도 없는 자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우 저, 저 사람은 사도, 사도가 아니야 라는 그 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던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쓸 때마다 나는 예수님께 보냄받은 바 된 사도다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시작하는 겁니다. 하지만 유독 이 빌레몬서에서는 그 당당한 사도라는 그 직함을 내려놓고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라고 자신을 낮춥니다. 바울은 지금 빌레몬에게 해야 하는 아주 껄끄럽고 또 어려운 부탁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주인에게, 주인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를 형제도 형제로 받아달라라는 부탁을 하기 위한 거죠. 만약 바울이 내가 사도니까 내 말 들어라 라고 얘기했다면 빌레몬은 억지로라도 순종했을 겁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감옥의 어려운 실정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빌레몬, 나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렇게 감옥에 갇혀서 고난을 당하고 있네. 내가 주님을 위해 모든 것들을 포기한 것처럼 자네도 주님을 위해 자네의 권리를 조금만 포기해 주게라는 간구인 거죠.
바울은 높은 단상 위에서 훈계하는 스승이 아니라 고난의 진흙탕과 함께 구르는 그 형제, 형제로 자신을 위치시킵니다. 그는 로마의 쇠사슬에 묶여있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더 강력한 줄에 묶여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권면할 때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만큼 많이 알기 때문에 너는 내 말 들어야 돼 라가 아니라 나도 주님 앞에 죄인이고 나도 주님의 사랑에 빚진 자입니다 라는 그 낮은 마음으로 대할 때 비로소 닫혔던 상대방의 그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바울이 이어서 빌레몬의 믿음을 칭찬하면서 아주 중요한 단어를 꺼내어 듭니다. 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육 절에 믿음의 교제가 할 때 이 교제라는 단, 헬라어 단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여러분 코이노니아 많이 들어보셨죠? 예, 예배 끝나고 식당에 가서 음식을 맛있게 먹으면서 담소를 나누거나 아니면 커피 한잔 하면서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그 장면을 생각하게 됩니다. 뭐 엄청 귀한 거죠. 그런데 그 바울이 살던 그 시대에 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는 훨씬 무게감이 있었던 단어다라는 거죠. 당시 시장이나 법정의 용어였었는데 코이노니아라는 것은 상업적인 파트너십이나 공동투자 계획을 뜻하는 그런 전문 용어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부들이 돈을 모아서 배 한 척을 사고 함께 고기를 잡으러 계약을 했다면 그들은 서로의 동업자입니다. 이 동업관계의 핵심은 이익만 나누는 것이 아니에요. 항해 중에 풍랑을 만나서 배가 부서지거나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아서 또 빚을 지게 되었을 때 그 손해까지 함께 나누는 것이 당시에 진짜 코이노니아 교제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지금 빌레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빌레몬, 자네와 나는 하나님 나라의 이 동업자가 아닌가. 우리가 진짜 파트너라면 복음의 영광만 나눌 것이 아니라 오네시모가 자네에게 끼친 그 경제적인 손해와 또 그 자존심의 상처까지도 우리가 함께 짊어져야 하지 않겠나. 오네시모의 빚을 내 장부에 올려놓게, 그것이 우리가 맺은 거룩한 동업 계약이 조건이 아니겠나. 여러분, 우리 평산교회의 교제는, 코이노니아는 어떻습니까? 마음 맞는 사람끼리 모여 좋은 이야기 나누는 그런 모임입니까? 아니면 형제의 아픔과 빚을 그것을 내 것으로 여기는 운명 공동체입니까?
진정한 성도의 교제는 집사님 힘내세요, 내가 기도할게요 라는 그 말 한마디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형제가 넘어져서 흙탕물을 뒤집어 썼을 때 함께 그 흙탕물 속으로 들어가서 내 옷을 더럽히며 함께 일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이 말하는 진짜 코이노니아 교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를 이 영광스러운 사랑의 동업자의 그 자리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 바울은 이제 오네시모를 향한 자신의 애끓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십 절을 한번 볼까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게 간구하노라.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자유가 박탈되고 희망이 꺾이고 죽음의 냄새가 나는 곳, 그곳이 감옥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죽음의 장소를 생명을 잉태하는 자궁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감옥이 아이를 낳는 자궁이 될 수 있습니까? 이것이 바로 복음의 역설인 십자가의 신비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겉보기에는 가장 처참한 사형의 틀이었죠. 모든 제자들이 도망을 갔고 하나님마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였던 절망의 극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그 죽음의 구덩이를 인류를 구원하는 그 새 생명이 태어나는 거룩한 자궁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그 예수님의 흔적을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주인으로부터 그 강권적인 속박이 싫어가지고 금품을 훔쳐서 자유를 찾아서 아주 먼 곳을 도망간 그 오네시모를 만났을 때 바울은 그를 정죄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뱃속에서 품은 것처럼 그를 가슴으로 품었던 거죠. 그가 위치했던 곳이 감옥이었습니다. 그 감옥 바닥에서 바울은 오네시모를 복음으로 젖을 먹이고 눈물의 기도로 그를 씻겼던 겁니다. 그 해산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세상의 쓰레기 취급받았던 그 노예 오네시모가 하나님의 존귀한 아들로 다시 태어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 인생이 꼭 감옥 같을 때가 있습니다. 사방이 꽉 막혀 있고 아무, 아무리 기도해도 환경은 변하지 않고 현실의 쇠사슬이 나를 묶고 있는 것 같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우린 기도합니다. 하나님, 믿는다는 내 처지가 왜 이 모양입니까? 라고 원망하게 되죠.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감옥 같은 현실을 생명을 낫게 하는 자궁으로 쓰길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겪는 그 질병의 고통이 어떤 이에게는 위로의 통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이 흘리는 그 고독한 눈물이 누군가의 영혼을 적시는 생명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죽어지고 썩어지는 그 자리에 비로소 다른 생명이 살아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을 옥죄고 있는 그 환경을 불평하지 마시고 그곳에서 주님께서 낳으실 새로운 우리를 향한 오네시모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오네시모라는 그 이름을 뜻을 가지고 아주 멋진 언어 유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오네시모라는 그 이름의 뜻이 유익한 자입니다. 원래 유익한 자. 그런데 주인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이름값도 못하는 무익한 자였습니다. 돈을 훔치고 그리고 도망가는, 그래서 주인의 재산에 손해를 입히고 또 믿음에 대한 큰 상처를 준 배신자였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만난 후에 그는 이제 진짜 이름값을 하는 그런 사람, 바울과 오네 빌레몬 모두에게 정말 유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은혜 받은 그 자를 다시 가까이에 끼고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를 다시 주인에게, 그 빌레몬에게 다시 멀리 보낸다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왜 그를 멀리 보냅니까? 다시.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뿐만이 아니라 내가 상처 준 사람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고 그 책임을 지는 과정까지 포함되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는 거죠. 여러분, 영화 밀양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밀양. 네. 내용은 이렇습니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를 유기하고 살해한 살해범이 감옥에서 지내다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이를 잃고 피눈물을 흘리면서 겨우겨우 그 살인자를 용서하러 찾아간 그 엄마에게 그는 너무나 평온한 얼굴로 그를 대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미 하나님께 용서를 받아서 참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라고 환한 얼굴로 그렇게 말하면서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에게는 용서를 구하지 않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에 엄마는 엄마의 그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리겠죠. 내가, 내가 아직 용서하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당신을 용서할 수가 있냐고 그러면서 절규를 합니다. 또한 그 최근의 드라마를 보면 이런 뻔뻔한 기독교인들이 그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나는 하늘에 회개했으니까 당신에게 이제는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는 식의 태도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런 모습을 보면서 분노를 하죠. 기독교는 참 편리하다. 남의 눈에 피눈물 흘리게 해놓고 자기는 그냥 회개했다 그러면 다냐? 그러면서 비웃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믿는 진짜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그 값비싼 복음, 그것을 우리가 싸구려로 만드는 아주 무서운 오해입니다. 구원파 같은 이단들이 이렇게 나오죠. 예수를 믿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모두 해결했기 때문에 이제 내 육체는 막 살아도 된다. 이게 구원파입니다. 다시 회개할 필요가 없다. 다시 회개하는 것이 오히려 지옥 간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과거의 영지주의와 같이 말입니다. 육체는 나쁜 것, 내 죽어서 좋은 곳으로 가기 때문에 그것을 구원파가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성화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겁니다. 성화. 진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믿는, 사, 믿는 자답게 변화되어 가는 겁니다. 나의 욕심이나 연약함 때문에 상처받은 사람에게 찾아가서 고개를 숙이고 나로 인하여 마음고생했는 것에 대해서 사과하는 것이 구원받은 자의 당연한 의무라는 겁니다. 오네시모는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천 킬로미터라는 그 먼 길을 되돌아가서 죽을 수도 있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주인 빌레몬 앞에 서서 그가 그 되돌아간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가 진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빌레몬의 집을 문을 두드린 것은 우리가 겉보기에는 두기고와, 두기고와 오네시모가 한 것 같죠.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눈으로 바라봤을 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빌레몬의 인생을 두드리는 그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평화로운, 평화로운 오후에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고 또 안정적이었던 그 빌레몬의 삶에 하나님은 오네시모를 툭 던져놓습니다. 껄끄럽고 불편한 그 불청객을 그걸 통해서 찾아오신다라는 거죠.
너가 지금까지 너의 의로움, 너의 재산, 너의 평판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다면 이제 그 마음의 문을 열어라. 내가 그토록 미워하고 외면하고 싶었던 저 죄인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여라. 너의 좁은 세계를 깨고 나의 십자가 사랑 안으로 들어오라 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은 똑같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도무지 용서할 수 없는, 그래서 마음 한 구석에 항상 이렇게 가두어 두었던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남 몰래 덮어두고 싶은 은밀한 죄의 문제들, 또 혹은 저것만은 절대 못한다고 피하고 싶었던 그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귀찮게 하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를 내 힘으로 쌓아 올린 가짜 평화에서 이제 끄집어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생명의 세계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한 침입입니다. 이 거룩한 불편함을 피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 복음 앞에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우리가 그 사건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평범했던 일상은 이제 기적이 될 겁니다. 이름값 못하던 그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나라의 유익한 도구로 다시 태어나게 될 거라는 거죠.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의 그 현장에서 찾아오는 하나님께서 던져주신 그 오네시모를 넉넉히 품으시고 십자가의 넓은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평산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